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뭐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에요. 자, 2번을 볼게요. 페이지 109페이지 교재 문제 108페이지에 나온 설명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109페이지의 문제로 가볼게요. 2번 마이크는 결국 위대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마이크는 되었다. 그죠? 마이크 됐어. <laughs> 이런 거 아니야. 그죠? 마이크는 뭔가가 됐다는 얘기야. 그래서 마이크는 되었다. 그래서 마이크 그 다음에 되었다니까 뭐예요? 과거니까 become이 아니라 became이 되겠지. 그죠? 그래서 Mike became. 따라해보세요. Mike became. 따라해. 너도 마이크 지금 있잖아. Mike became. 아주 비협조적이에요 지금. <laughs> 다리 딱 꼬고 앉아가지고. 자, Mike became. 그러면 이제 뭐가 됐는데 궁금하죠? 그죠? 뭐가 됐어요? 위대한 대통령 된 거지. 그죠? 이거 대통령 됐다 그러면 안 되지. 왜? 좋은 대통령이 된 거지. 그죠? 나쁜 대통령이 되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위대한 대통령 그럼 뭐냐면 great president. 그죠? 선생님, 대통령 앞에는 왜 a나 the를 안 붙이나요? 이렇게 질문할 학생들이 있을 텐데 뭐 붙여도 돼요. 안 붙여도 되고. 그런데 상황이 중요하다 그랬지. 그죠? 대통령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몇 명 있어요? 그지? 아, 현직 대통령은 한 명이지. 그죠? 그러니까 그 대통령이라고 부르면 이상하지. 그죠? 그럼 이 대통령도 있나? 그런 거 없다고. 그래서 굳이 그 대통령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the president라고 잘 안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 대통령 하나밖에 없으니까 한 명의 대통령, 대통령 그래서 a president란 말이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그것도 없지. 그래서 그냥 관직 이런 거 앞에는 a나 the를 안 붙인다 이런 공식이 또 있는데 관직 앞에 붙일 이유가 없는 게 아시겠죠? 우리 회사 사장님 그러면 사장님이 여러 명이야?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boss 그러면 돼요. 그죠? 그래서 관직 앞에는 a나 the를 안 붙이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된다. 그래서 great president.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았지? 결국, 그죠? 그래서 결국이란 말은 finally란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in the end. 여러분 다 그 해설서에 보면은 다 나와 있어요. In the end. 그죠? 그 다음에 뭐 eventually란 말도 있어요. eventually 이런 것도 좋고요. 뭐 쓰시면 되는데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렇게 finally 같은 짧은 부사는 어디다 쓰는 게 좋다? 친한 애랑 쓰는 게 좋다. 그죠? 얘는 너무 등치가 크니까 중간에 끼어들기 뭐하니까. 그죠? 짧은 것만. 자, finally가 친한 단어가 뭐죠? 결국 되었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 되었다. 그래서 Mike finally became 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놔도 되고.
물론 이런 부사들을 문장의 맨 앞에 써도 상관없죠. 그래서 finally Mike became 하셔도 괜찮아요. 자, 가봅시다. 한마디로 누가 어쨌다고? 시작. Mike became. 그죠? 뭐 finally 넣어서 할까요? 시작. Mike finally became. 뭐가 됐을까요? 시작. Mike finally became great president. 됐죠? 그 다음에 끝났네. 그죠? 짧은 문장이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아, become이란 동사가 오니까 뒤에 보어가 필요하구나. 그죠? 그 다음에 마이크가 바로 대통령 맞죠? 그래서 얘를 주격 보어를 취하는 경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 두시는 것도 좋겠어요. 오케이? 뭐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어요. 자, 이제 넘버 4로 갑시다. 이 방법이 그 문제에 대한 충분한 해결책이니? 그랬죠? 우리 간만에 이제 의문문이 나왔어요. 의문문, 그죠? 의문문은 어떻게 해요? 뭐가 어쨌다고를 뒤집으면 된다. 그렇죠? 그러면 주어를 찾아봐야지, 그죠? 주어가 뭐예요? 이 방법이, 그렇죠? 그래서 이 방법이 충분한 해결책이다 그랬으니까 아마 be동사가 쓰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방법이 맞냐? 이런 거죠. 그래서 뭐로 시작하느냐면은 is부터 나오죠. 동사부터. 그 다음에 주어, 이 방법, this way. 그죠? 방법은 way로 하셔도 좋고 여기 나온 것처럼 method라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따라해보세요. Is this way? 네, 이게 그거 맞니? 이런 얘기예요. 이 방법이 맞냐? 요 얘기예요. 그래서 is부터 나오는 경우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방법이 맞니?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뭐가 맞아요? 그 문제에 대한 충분한 해결책 이렇게 있죠. 그죠? 그러니까 A equal B냐 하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그럴 때는 equal니 그래서 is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죠? 요거는 아마 문법 시간에 제가 be동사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거에서 아마 다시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고. 그렇죠? A equal B다. 거기에서 물어볼 때는 equal냐 하고 물어보는 거 맞잖아. 그래서 equal부터 나오는 거야. 그죠? is 하고 나오는 거예요. 뭐가? 이 방법이 뭐랑 equal예요? 그 문제에 대한 충분한 해결책 이걸 써야 되는데 한마디로 하면은 뭐야? 그 문제야 아니면 충분한 해결책이야? 충분한 해결책이죠. 그래서 뒤에는 충분한 해결책부터 써요. 그래서 충분한 그러면은 sufficient라는 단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외워두세요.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따라해보세요. Sufficient. Sufficient. 오케이. 그래서 강세는 여기 fe에 있어요. Sufficient. 그죠? 충분한. 그 다음에 해결책이라는 단어 solution이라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solve라는 동사에서 나온 solution. 그죠? 여기까지. 그래서 충분한 해결책이니? 하고 물어본 거예요. 같이 가봅시다. 시작. Is this way sufficient solution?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됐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 그 문제에 대한 이란 말이 나와 있지. 그죠? 여러분 요건 좀 잘 보셔야 돼. 그 문제는 일단 뭐예요? The problem. 그죠?
Problem이 있어야 그 다음에 솔루션이 있겠지. 그래서 그 문제는 이렇게 가면 되는데 문제는 이 대안이에요, 대안. 여러분들 한국 사람들은 대안 그러면은 대부분 뭐 생각하냐면 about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는요, about을 안 쓰고 제가 여기다가 to를 쓸 거예요. 자, 이 to를 여러분들이 잘 외워두셔야 돼. 오케이? 예, 자, 요 부분은 이렇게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이 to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to가 예를 들어 스코어 얘기할 때요. 예를 들어 축구 경기에서 1대 2로 졌다 이런 얘기할 때요. 1대 2 이거를 뭐라 그러느냐면은 1 to 2 이렇게 얘기를 해요. 따라해보세요. 1 to 2. 네, 이게 1대 2란 얘기야. 그러면 이 to가 무슨 방향이란 뜻도 있지만 사실은 to가 어떤 뜻도 있느냐면 예를 들어서 1대 2, 즉 비율을 나타낼 때 예, 그런 to가 또 있어요. 예를 들어서 16대 9, 우리 황금 비율이라 그러잖아. 그거를 16대 9를 16 to 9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 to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은 예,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는 서로 뭐가 있느냐면은 대응 관계일 때 이런 to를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to에 대해서는 요거 대응 관계로 좀 이해를 좀 해두자고. 대응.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보세요. problem 있어. 인구 문제가 있어요. 그럼 해결책도 뭐에 대한 해결책이 돼야 돼? 인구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나와야지. 지금 인구 문제를 우리가 갖고 있는데 있잖아. 갑자기 무슨 도시 주택 뭐 문제를 들고 나와서 이걸 솔루션으로 쓰세요. 그럴 수 없죠. 그죠? 인구 문제에 대응할 때는 뭐가 온다? 그 해결책이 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전치사 to가 대응이라는 느낌이에요. 그럼 이걸로 돌아가서 1대2란 얘기는 뭐냐면 우리 팀이 한 골을 넣었을 때 거기에 대응해서 두 골을 넣는다는 얘기지. 그래 비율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두 골 넣으면 뭐가 돼? 여기는 네 골이 되는 거지. 그래서 1대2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를 넣는 그 상황에 대응해서 이쪽은 두 개를 한다는 얘기야. 됐죠? 그런 의미에서 대응이에요. 이런 to가 되게 많이 쓰이는데 어떤 게 있느냐면 이런 거 한번 보세요. Reply to my inquiry. 그죠? 네, reply to my inquiry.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요거 무슨 얘기냐면은 inquiry란 단어가요. 질문이에요. 질의. 그죠? 물어본 거야. 거기에 대한 응답이란 얘기지. reply. 이런 reply라고 많이 요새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란 뜻이에요.
자, 여기에도 질문의 대안으로 to가 쓰였어. 왜 to가 쓰였을까? 질문을요, 내가 A란 질문을 물어본 거야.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A라는 답변을 줘야 되지. 근데 B라는 답변을 주면 돼, 안 돼? 안 되죠. 즉, A라는 질문에는 A에 대한 답변을 줘야 되고 B를 질문하면 B를 답변으로 줘야 돼. 즉, 대응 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to를 쓴다 이런 얘기예요. 느낌 오시나요? 여러분, 숙어 중에는 또 뭐가 있느냐면은 respond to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respond to 그러면 무슨 말이야? 어디 어디에 대응하다야. 대응하다. 반응하다 이런 말이야. 예를 들어서요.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쌍욕을 했어. 야, 이놈의 야, 야 이렇게 욕을 했어. 그 여러분들이 반응이 어떻게 나와야 돼? 그 쌍욕에 대한 반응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하하하 웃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그거는 맞지 않는 거죠. 짝이 맞지 않잖아. 그죠? 쌍욕을 하면 뭐가 해야 돼? 나도 화를 내야 되고 저쪽에서 나한테 칭찬을 해주면 나는 반응을 어떻게 해야 돼? 그죠? 칭찬에 해당하는 반응을 해야지. 상응관계가 되죠? 대응관계가 되죠? 그래서 respond to라는 숙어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대하여 반응하다 이렇게 쓰여요. 그래서 respond to the stimulus. stimulus라는 말은 아우, 지우개도 허접해. stimulus라는 말은요, 자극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 자극에 대한 반응 이렇게 쓸 때도 to를 쓴다고. 그죠? 그래서 to라는 느낌 아시겠어요? 어떤 자극이 오면은 거기에 대해서 상응하는, 대응하는 반응을 보여야 되잖아. 그래서 respond to, reply to 이런 표현들이 온다. 그래서 대하여라는 말 있잖아요. 요 대한이라는 말이 무조건 about만 오는 건 아니다 하는 거를 좀 이해를 해 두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to도 정리를 좀 해둡시다. 자, 그렇게 해서 답은 여기서 이제 해결이 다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를 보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따라해 봅시다. Is this way sufficient solution to the problem? 여기까지예요. 시작. Is this way sufficient solution? 어디에 대한? To the problem. 이렇게 간다. 그죠? 요때는 이제 비동사가 주격보를 이끄는 동사로 사용이 됐고 의문문이니까 앞으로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같이 가봅시다. 시작. Is this way 뭐다? Sufficient solution 어디에 대한? To the problem, 그 문제에 대한. 이렇게 다시 한번 시작. Is this way sufficient solution to the problem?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그렇게 해서 의문문 하나 해봤어요. 자, 그 다음에 5번 문장 하나 더 볼게요.
예, 자, 이제 5번 문제로 가볼게요. 5번. 우리 사회에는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 그 뭐뭐가 있다, 없다 이런 거 할 때는 주로 뭘 쓰죠? There is, there are 이런 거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re is, there are 이런 걸로 갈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가봅시다. 그러면은 있다 그랬으니까요. 일단 there 있다인데 여기는 are를 쓸 거예요. 왜냐하면은 복수가 있다는 얘기니까, 그죠? 많은 문제들, 복수가 있다 그랬으니까 there are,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 사회가 있다는 얘기야? 아니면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한마디로 하면은 문제들이지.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넓혀 볼게요. 왜냐하면은 이 우리 사회는이란 말도 있고 좀 길잖아. 그래서 좀 한마디로 잡을 수 있는 거는 한마디로 잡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됐죠? 그냥 우리 사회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아니지. 미해결된 문제들, 요걸 한마디로 딱 잡으면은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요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말 어순이랑 똑같이 많은 하면 뭐예요? Many, 그죠? 숫자니까 many. 그다음에 해결되지 않은 거는요, unsolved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요. 이 solve라는 단어가 해결하다니까 solved는 뭐겠어? 해결 당하는 거지. 근데 앞에 un이 붙어서 뭐예요? 해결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many unsolved, 그 다음에 문제들 problems, 그죠? problem 해결을 해야 되는데 안 됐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따라해 보세요. There are many unsolved problems. 시작. 오케이, 이런 방송 보시는 분들 따라 하세요. 그죠? 다시 한번 시작. There are 뭐가 many unsolved problems. 됐죠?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 문제들이 어디에 있다는 얘기야? 우리 사회 안에 있겠지. 그죠? 이때 에는이라는 말은 우리 사회 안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in our society. 그죠? 이렇게 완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장인데 단어들 수준은 조금 있죠. 그죠? 해결되지 않은 거 이런 건 좀 외워두세요. 자, 같이 가봅시다. 뭐가 어쨌다고? 시작. There are. 그죠? 뭐가 있어요? Many unsolved problems. 어디에? In our society. 다시 한번 시작. There are many unsolved problems in our society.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여기에서요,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과연 이제 there is, there are 이 부분이 왜 있다란 뜻이 됐을까? 여기에서 여러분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원래 there는 뜻이 뭐죠? 거기에지. 그죠? 거기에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얘가 거기에란 뜻이 있다고. 그 우리가 문법에서 배울 때는 이 there가 뜻이 없다고 배웠죠. 그래서 유도부사 이렇게 해서 또 외웠다고. 근데 there는 기본적으로 뜻 자체가 거기에란 뜻이 있어요. 그죠? 근데 이 말이 there are가 왜 뭐뭐가 있다가 됐느냐? There are라는 말은요, there라는 부사는 딱 한 단어지. 한 단어야.
근데 주어는 하나, 둘, 셋, 단어가 세 개짜리야. 주어가 더 길어, 부사가 더 길어? 주어가 더 길죠. 그럼 영어는 어때요? 한마디로 하고 싶어 하니까 한마디짜리를 먼저 얘기하는 거야. 저기에, 그죠? 우리말로 보세요. 이 말 보세요. 이거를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어쨌다고? 있어요. 어디에? 저기에. 이렇게 가는 거하고 야, 저기 있다 하는 거하고 어느 게 더 편해? 후반 두 번째 거 더 편하잖아. 왜? 말이 짧잖아. 이해돼요? 이 말을 빨리 하고 싶을 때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무슨 소리야 이러고 있는데 와, 저기 있네 이럴 수 있잖아. 이해되세요? 그게 말하기에 더 편하다고. 그래서 there are를 먼저 얘기하는 걸로 보셔도 돼요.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말로도 거기에 있어요. 뭐가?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이렇게 가는 게 의사소통하는 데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원래대로 복귀를 시키면 어떻게 가느냐? Many unsolved problems are there 이렇게 가겠지. 그죠? 어딘데 거기가? In our society 이런 문장도 가능하다고 사실은. 다시 한번 Many unsolved problems are there in our society 이런 식의 문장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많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어요. 어디에? There, 거기에, 거기 어디? In our society, 우리 사회에. 이런 식으로 가는 문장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것도 좀 이해를 해두시고 제가요 문법 파트에다가 there is, there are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서 꼭 보셔야 돼. 이것도 대한민국에서 나만 얘기하는 거니까 there is, there are 이 부분에 대해서 꼭 그 문법 사항에서 there is, there are가 뭐야 이런 부분을 찾아서 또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어요. 그걸 보고 요걸 이해를 하시면 아마 조금 더 빠르실 거라고. 됐죠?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보고 마칠게요. 시작. There are many unsolved problems in our society. 다시 한번 시작. There are many unsolved problems in our society. 되셨나요? 자, 요때도 비동사 are가 쓰여서 뒤에 명사 주격보어가 온 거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우리가 지금 요 유닛 1에서요 명사 주격보어 만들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문제를 쭉 풀으시면서 아, 동사 become, 여기는 is, 그다음 여기는 are, 그죠? 비동사와 become 동사 나왔다. 그 다음에 보어가 great president, 그 다음에 sufficient solution, 그 다음에 unsolved problem 같은 명사들이 지금 다 보어로 나오고 있죠. 이런 패턴도 좀 이해를 해 두시고요. 그걸 보시면서 문제를 계속 풀어나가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